땅에서 살아남은 걸 축하해.
캐리.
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.
일 등 하니까 좋아요. <laughs> 뭐 맞춰주는 게 좋음? 권이솔은? 근데 쇼 해주면 안 돼? <laughs> 해줘. 해줘. 나 급해. 간절해. 고마워. 버니스 권이솔 막공구 재밌다고. 막공구 가기가 힘들지 문제는. 버니스랑 권이솔이 같이 있으면은 살기가 힘들어. 그게 문제야. 아, 전판 아쉽네. 일 등 했으면 백 점인데. 아쉽다 아쉽다. 근데 바우트가 모임. <laughs> 우주 갓겜 있음.
절망의 끝.
이리 앞에서 뭐 다른 게 갓겜이라는 얘기를 해? 난 안되겠다. 혼 좀 나야겠다. 꼬라 박아서 바로 폐사시켜야겠다. <laughs> 양심 어디 갔냐고? 야, 바우트가 뭐 갓겜이라고 하는 사람이 양심이 없는 거야? 내가 없는 거야? 내가 있는 거 아니야 오히려? 바우트인지 뭔지 난 저거 처음 들어봐. 아니 저거 근데 나는 저거 브리핑하는 거 솔직히 좀 의미 없다고 생각해. 아니 왜냐면은 어차피 저거 보고 반응 못해. 어떻게 저거 보고, 아니 저거 보고 어디 가져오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저렇게 하느니 그냥 텔 찍는 게 훨씬 빨라. 본인이 그냥 텔 찍어서 팀원을 알아서 오게 만드는 게 그게 훨씬 빨라서 난 그게 낫다고 생각해. 무기가 넘나 많아요. 좀 봅시다. 나이스. 한 팀인가? 쇼 각 좋아요.
전장이 활성화됐어. 땅에서 살아남은 걸 축하해.
캐리.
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.
<sighs>
보여줄게.
캐리. <laughs> 저 사람 진짜 간절하네. <laughs> 진급을 올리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알았다 너의 진심. <laughs> 전해졌나? 내 진심이?
휴식도 타이밍이 중요해. 쉬는 것도 중요하지.
나도 <laughs> 멜론 끈다. 넌 좀 꺼라.
자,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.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.
덫을 깔아. 아니 현우가 안 죽어 미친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, 엠마 여기 있다. 와, 이걸 도망가? 못 잡냐?
도망쳐.
뺄 준비. 얘네 금고 없어요 근데.
사망했습니다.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뺄게. 금고 없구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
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괜히.
두 명만 더 제끼면 돼요.
끝났다. 돌아갈까?
<laughs> 레온님 버니스가 입금할게요. 근데 레온 십 킬이긴 함 방금은. 어 레온이 상대팀에 박아줘가지고. 근데 이건 그냥 보이는 팀 박은 것 같은데 자기 앞에 있는 팀. 개웃기네 그냥. 아, 레온 아이디 뭐야. <laughs> 입금 드렸습니다.